안녕하세요. The promise 박예리입니다. 제일 권 창세기 그대로 되었더라의 약속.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흉년의 비밀. 아브라함 때에 있었던 흉년을 언급합니다. 이 흉년을 계기로 이삭이 거부가 됩니다. 이십육 장의 배경에는 십이 장과 이십 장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 그랄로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그랄에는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애굽의 바로와 같이 그랄 왕의 호칭입니다. 그런데 이삭도 흉년을 피해 그랄로 내려갑니다. 삼 절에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라고 합니다. 그랄은 블레셋과 애굽의 경계에 위치한 풍요로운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랄에 갔을 때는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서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에게는 오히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땅에 거류하라고 하십니다. 이처럼 머물러야 할 때가 있고 머물지 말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이삭에게 거류하라고 하신 이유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오 절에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서로 브엘세바 언약을 세웠습니다. 양 일곱 마리를 더 주면서 우물을 판 증거를 삼습니다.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주실 후손과 후손이 머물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처음으로 제대로 믿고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이 언약 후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도 온전히 바칠 수 있었습니다. 육 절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그랄에 거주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자기 목숨을 지키려고 아내를 희생시킵니다.
칠 절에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라고 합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부르는 똑같은 거짓말을 했지만 그럼에도 이삭과 아브라함의 거짓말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왕에게 거짓말을 했지만 이삭은 그랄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십 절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거짓말은 들키지 않아서 하나님이 왕들에게 직접 나타나셨지만 이삭은 그래서 들통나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대를 이은 거짓말을 완전히 끊게 하시려고 그랄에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팔 절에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들키지 않아도 결국은 들키게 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리아산의 순종을 보인 이삭도 약속의 땅을 떠나면 그 누구에게도 보호받을 수 없다는 것과 스스로는 가족을 지킬 힘이 없다는 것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의 보호를 받게 하십니다. 십일 절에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그렇게 세상 왕의 보호를 받으며 그 땅에서 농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이삭이 거부가 되었습니다. 단편적으로 보면 세상 왕의 보호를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물밑 작업이었습니다. 블레셋에서 얻은 소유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잠깐의 부요함이었습니다. 훗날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보내신 것도 풍성하게 채워서 나온 이유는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